심한 우울증을 겪게 되면 극단적인 선택으로 자살까지 시도하는 경우 적지 않은데요.
그동안 의료계도 그 원인을 잘 몰랐는데 최근 국내 연구진이 우울증이 자살로 이어지는 뇌의 비밀을 풀었습니다. 보도에 지순한 기자입니다.
우울증과 자살의 비극적 굴레, 이를 벗어나지 못한 유명인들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처럼 많은 우울증 환자들이 심한 자살 충동에 시달립니다.
항상 죽음에 대한 거는 생각이 돼요. 죽음 편하니까 뛰어내리자는 걸 없는데 시도를 많이 했죠.
국내 연구진이 국내외 공동 연구를 통해 그 원인을 밝혀냈습니다. 기능적 MRI로 찍은 뇌 모습입니다. 정상인과 자살 생각이 없는 우울증 환자의 전두엽과 변연계 간 신경 연결은 강력했습니다. 반면 자살 생각이 있는 우울증 환자는 그 연결성이 아주 약했습니다. 이처럼 뇌신경의 연결성이 떨어지면 자살 충동으로 흥분한 변연계를 우울증으로 기능이 저하된 전두엽이 통제하지 못하는 상황이 일어납니다. 충동성이 계속 증폭되고 조절이 안 되면 결국 실제 자살로 이어진다는 게 연구진의 설명입니다. 뇌신경의 연결성 저하는 뇌신경 영양인자의 부족으로 발생하는데 우울증뿐 아니라 어린 시절 학대 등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번 연구를 통해서 뇌영상이나 이러한 객관적인 지표를 통해서 그것을 평가해서 자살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다는 데 의의를 두겠습니다.
이번 연구는 네이처 자매지인 정신의학회지 최신호에 실렸습니다.
예전에 차이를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막연하게 자살 생각이라 그러면.
YTN 지순한입니다.
네, 그 앞에 동영상 잘 보셨죠? 현재 대한민국이 자살 세계 OECD에서 1위를 하고 있고요. 그 자살하는 사람들의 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또 그리고 과연 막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자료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요 오른쪽에 있는 자료를 보니까 한국 자살률 1등인데 우울증 치료는 OECD 꼴찌 수준이라고 합니다. 예. 저는 우울증 걸려보지 않아서 그 심각한 상태는 잘 모르겠지만 우울증 치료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저희 뉴로피드백을 하면 우울증 빠르면 한 달, 세 달 정도면 완벽하게 개선이 되는 사례가 너무 많았지 않습니까? 네. 안타깝습니다. 자살하는 뇌의 결정적 이유 이렇게 봤을 때 그 TV에서 나온 내용이 이 전두엽과 이 변연계 간의 신경망이 정상인들은 잘 연결되어 있고요. 자살 생각이 없는 우울증 환자도 잘 연결되어 있는데 자살 생각이 있는 우울증 환자는 이렇게 신경망이 엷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네, 전두엽은 판단, 사고, 계획, 억제, 고차원적인 뇌 기능을 하는 곳이고, 변연계는 본능, 충동, 수면, 섭식, 기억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전두엽의 기능이 저하되거나 이렇게 신경망이 이렇게 엷어지면은 전두엽이 변연계를 통제를 못하는 거죠. 통제하지 못하면 변연계 사람들이 충동, 본능적으로 자살에 실행을 할 수 있게 되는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즉 전두엽이 변연계를 통제를 해야 한다. 즉 전두엽도 기능을 계속 유지하고 그 다음에 전두엽과 변연계 간의 신경망도 잘 연결돼야 한다. 그게 바로 뉴로피드백입니다. 저희 파낙토스 하는 일은 신경망을 발달시키는 일이죠. 즉 뉴로피드백을 통해서 신경망을 발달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런 뇌를 이런 뇌로 만드는 것이 저희 파낙토스가 하는 일이고, 뉴로피드백으로서 이 일을, 이런 뇌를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뇌신경망에 대해서 부산광역시 치매광역센터장님께서 말씀하신 건데, 신경망이 탄탄해지고 연결이 늘어나야 한다. 그러면 인지도 좋아지고 치매도 예방되고 뇌가 아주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 즉 신경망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신경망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그 신경망을 발달시키고 신경망을 재조직하는 것이 바로 뉴로피드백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로하모니로, 저희 파낙토스 프로그램입니다. 뉴로하모니로 뉴로피드백 훈련 전과 후에 뇌파입니다. 좌뇌와 우뇌 봤을 때 완전히 비대칭이죠. 네, 이런 뇌를 2달 정도 뉴로피드백 훈련했을 때 좌뇌 우뇌가 균형이 맞으면서 우울증 해소되고 정서가 안정된 상태의 뇌파 상태입니다. 2달에서 3달 정도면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직접 이분이 어떤 상태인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뇌파 측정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이분이 우울증인지 아닌지, 뭐 표시되는 분은 있겠지만 표시를 안 내고 그냥 자살해버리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뇌파 측정이 중요하고요. 즉 건강검진할 때 뇌 건강검진이 꼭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뇌파 검사, 예, 저희 뉴로하모니로 5분이면 측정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소개 많이 해주시고, 예, 주변에 좀 알려주십시오. 이 일은 당당하게, 예, 알려주시고 소개할 수 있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에 관련된 논문도 나와 있습니다. 우울증 관련 뉴로피드백 박사 논문입니다. 고대 대학원 심리학과, 영남대 의대 대학원에서 이렇게 우울증 치료 효과, 예, 뉴로피드백의 우울증 치료 효과, 뉴로피드백이 우울장애 기능 회복 및 생체 지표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다 임상 논문까지 나와 있지 않습니까? 결론 보겠습니다. 뉴로피드백 치료는 통상적 약물 치료에 부분적 반응을 보이는 환자나 치료 저항성 우울장애 환자 등에서 통상적인 약물 치료에 비해 증상 개선 및 기능 회복에 우수한 효과를 보일 것이다 기대된다. 약물 치료보다 뉴로피드백이 더 우수한 효과를 보일 것이다. 특히 항우울제를 포함한 약물 치료에 대한 부가 또는 병용요법으로서 적극적으로 고려돼야 한다. 네, 약물보다 훨씬 우수한 효과가 난다고 논문에서나 이렇게 박사 논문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다들 그렇게 약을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약 드시면 부작용 생기고 그때만 사람이 멍해지지 않습니까? 뉴로피드백은 약물이 필요 없고 부작용이 없습니다. 훈련을 해서 뇌의 구조가 신경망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효과는 반영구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에 우울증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3달만 가족이 힘을 합쳐서 한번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뉴로피드백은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주변에 소개해 주시고 적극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오른쪽에 있는 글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뇌에 대한 새로운 지식들을 통해 희미하게나마 우리를 포함한 인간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고, 이것이 금세기 최고의 진보이며 인류 역사상 가장 의미 있는 일임을 깨닫기 시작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